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오, 이상해 이상해. 오늘은 목소리가 왜 이렇게 낭낭하지? <laughs> 목소리가 잠기지가 않았어요. 오, 좋아 좋아. 아, 그 토동이 사장님 댁에 되게 그 농장에 갔다가 허탕치고 <laughs> 사고 치시는 바람에 <laughs> 이거 또겠지. 아유, 또 너무 광분했나봐. <laughs> 목소리 낭낭하다고. 실방 하시면서 추첨하신다 그랬는데, 뭐시기야. <laughs> 실방 앱을 안 깔아 놓으셔가지고 24시간 내에 못한대요. 24시간이 지나야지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실방을 못하고 일주일 연기를 했습니다. 혹시 기다리신 분들 너무너무 죄송하고, 저희도 좀 미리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당연히 되셨을 줄 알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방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만 따로 실방을 하고 생각지도 못한 <laughs> 판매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아, 좋은 경험이었어요. 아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유, 나는 못하겠어요. 나는 그냥 우리 하늘정원 아이들 그냥 자랑만 하고 날아다니고 그냥 그럴래. <laughs> 판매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잘 못하겠어. 쑥스러워가지고. 아, 이렇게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이게 어디에 안 가고 출근 안 하고 그냥 하늘정원에서만 이렇게 놀고 싶어요. 와, 예, 예. 보시면, 분지해가지고 지금 두 개가 됐어요. 엄청 풍성해졌어요. 저번보다 훨씬 풍성해졌네. 이거 또 페리도트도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야, 올해는 얘가 제법 물을 좀 들여줄래나 봐요. 이렇게 맨날 파릇파릇 했었거든요. 요거 모둠 심기 해놓은 거 요 아이들도 너무 이쁘죠. 얘네들도, 아, 이제 자리 제대로 잡았네. 아, <laughs> 나 이제 이뻐 이뻐 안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여기 요 주둥이 요 입 앞에서 자꾸 나왔다가 속속 집어넣고 있어요. 제가 자꾸 나올라 그래. 이뻐 이뻐 <laughs> 이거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이쁘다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아, 예, 안 되겠어요. 이게 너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참고 있는데, 이뻐. <laughs> 이뻐. 아, 조금만 줄이려고요. 근데, 멋지네. <laughs> 이렇게, 아, 또 이렇게 그냥 이 다육이에 빠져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휴일인데요. 제가 휴일날 이렇게 간만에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맵이나, 예, 금인데 올해 여름에 이렇게 갔어요. 예, 예. 요 뿌리 조금 나고 있네. 요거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분갈이도 해줘야 될 애들 다 해주고 있고, 이거 구입한 해온 아이들 이거 이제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요거 맵이나 금이 제가 요거만 남아가지고 지금 요걸로다가 해가지고 같이 여기다 그냥 심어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같이 해서 요거랑 심어주고, 요것도 하나 구입해가지고 왔고, 딸랑 하나 있었어요. 판매하라 그러면서 내가 <laughs> 구입했단 말이야. <laughs> 요거 레인스타 요거 완전 그 초창기서부터 요거 봤는데 이게 빨갛게 물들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든다 생각해 보세요. 너무 이뻤는데 제가 이제 외두보다는 한 3주 있었던 거를 샀었는데 걔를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외두를 안 사고 군생을 찾고 있었는데 군생이 없더라고. 이렇게 이쁜 게 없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화분에 있는 거 그냥 뽑아왔어요. <laughs> 제가 뽑아서 이거 구입해갖고 요거 사갖고, 오, 사갖고 또 저기 다른 판매 실방 보면서 제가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이거 젤리처럼 요렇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면서 그 판매 영상 하라 그러면서 <laughs> 거기서 제가 이렇게 다 찜해가지고 왔어. <laughs> 그리고 요거는 로제스타. 요거 딸랑 하나 있다는 거, 이렇게 토동이 사장님께서 내놓으시길래 요거 제 거요. 이렇게 밀어 놓으세요. <laughs> 요거 해가지고 로제스타 쌍두 이렇게 네 아이 구입해 왔습니다. 이거 선물 받은 거 아닙니다. 제가 샀어요. <laughs> 요거 선물 받았어요. 요거 제가 이제 화장실에다가 이게 초창기에 기억이 있어요. 요 아이를, 두 아이를 너무 색깔이 이쁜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놓으면 이쁘겠다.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놨거든요. 선인장이 그 습에 약한 걸 내가 어떻게 알아. 몰랐지. <laughs> 그랬는데 일주일 되니까 완전히 폭삭 녹아버리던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낸 기억이 있는데 그거 말씀드렸더니 토동 사장님께서 여기 요렇게 그 상처가 났다고 해가지고 요거 저 그냥 선물 주셨어요. 그래서 아싸 했습니다. 아유, 요거 색깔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우리 동네에 사시는 동네 찬스 유혹자님께서 구입하시고 싶으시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가져왔어요. 이따가 오신대요. 그리고 요거는 러우 백금인데 너무 이뻐요. 여기 한 7두 돼요. 7두. 저도 너무너무 욕심이 났는데 제가 하나가 있어요. 근데 화상을 입어가지고, 근데 이제 있는데 또 사기가 이제 줄이는 추세라 겨울 대비해서 줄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가 뭐였더라? 얘가 백장미였나? <laughs> 아, 이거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 블랙 코코라는 아이래요. 블랙 코코. 근데 얘는 되게 특이해요. 여기가 이렇게 상장점이 원래 이렇게 쪼글쪼글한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펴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빤빤해지나 봐요. 여기가 돼지코처럼 이렇게 쪼글쪼글하다 그래서 블랙 코코래요. <laughs> 그래서 요것도 되게 근데 단단해요. 원래 요런 아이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유혹자님, 그 우리 구독자님 동네 찬스 해가지고 제가 요걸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화분도 제가 사가지고 왔어요.
화분은 요거는 토동이 사장님께서 요거랑 또 화분 하나. 자, 여기 요거 어제 오자마자 바로 심었어요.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으짜. 자, 요거 심으니까 딱이야, 딱. 너무 이뻐요. 요게 에둘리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얘가 저기 되게 이렇게 잠자고 있었는데 지금 살아났어. 살아났어. 이렇게 엄청 풍성해졌어요. 그래서 요거 어제 밤에 심었어요. 밤에. 그리고 요거 화분 요거 하나랑 요거 두 개 이렇게 사장님께서 또 선물로 주시고, 흙은 또 이렇게 써보라고 주셨어요. 이 흙도 되게 토동이 흙 또 많이들 좋다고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써보라고 요거 그냥 주셨는데, 요거는 그냥 베란다에서도 뭐 섞지 않고 그냥 쓰셔도 굉장히 잘 자라고요. 그 다음에 바이솔 심어도 되게 잘 자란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 토동이 흙, 그리고 이게 10kg래요. 근데 10kg 해서 11kg 정도 더 넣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엄청 커요, 이게. 오, 이거 토동이 흙 많이 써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구입한 거예요. 요거 하나가 있었는데 하나만 가져왔어요. 근데 또 들어오셨길래 요거 하나 더 사왔어요. <laughs> 요거 그래서 세트로 놓으려고. 그 다음에 요거 쪼꼬미 요거, 아우, 너무 귀엽죠. 요것도 그냥 주셨다. 요것도 선물로 주셨어요. 아우, 막 선물로 막 줘, 막 줘. 오, 그리고 요거 너무 이쁘죠. 요거 화분 2만원에. 요거 너무 이쁘죠. 진짜 가격 얘기하면 안 되나? <laughs> 너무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요거 너무 이쁘죠. 이렇게 요 화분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되게 멋스러워요. 이렇게 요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는 좀 큰 분이에요. 이렇게 되게 커요. 이렇게. 이것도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요것도 구입해 왔어요. 네, 너무, 너무 득템한 것 같아. <laughs> 사장님께서 너무 저렴이 잘 주셔가지고 아주 그냥 막 퍼주세요. 그래서 <laughs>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어. 또 실방도 하고 또 농장 구경도 좀 하고 가면은 그냥 못 와요. 그냥 사야 돼, 사야 돼. <laughs> 이렇게 많은데 이거 어떻게 겨울을 나야 되는데 지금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 있는 아이들, 세 개 있는 아이들 이렇게 한 군데 합치기도 하고요. 조금 부실한 아이들 이런데 아이들은 이제 그 삽목판에 또 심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줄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아이들 이렇게 살짝씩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씩. 전에는 파릇파릇 했었는데 이제 조금씩 물이 알록달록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뻐지면 얘네들 진짜 빨긋빨긋 핑크핑크 분홍분홍 <laughs> 너무, 아니 분홍 핑크하고 분홍 똑같은 거네.
<laughs> 너무 이쁘거든요. 하여튼 이뻐요. <laughs> 또 이뻐지는 아이들 또 하늘정원 날아다니면서 또 열심히 자랑하겠습니다. 예쁜 애들 보면서 같이 힐링해요 우리. 아유, 마냥 이쁘다. 그리고 올해는 또 마커스 요 물이 굉장히 빨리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빨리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작년에는 진짜 겨울 늦게까지도 요 정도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1년을 묵으니까 이렇게 물이 빨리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얘도 이제 점점 노릇하고 빨갛하고 얘는 진짜 단풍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제가 토동이다육 다녀와서 구입해온 아이들, 선물 받아온 아이들 언박싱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신 하루 되세요. 코로나 진짜 조심하세요. 코로나 후유증 너무너무 오래 갑니다. 제가 아직도 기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 꼭꼭 챙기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꼭 하고 다니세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행복한 다육생활 함께 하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